안녕하세요. 머니플레이스입니다. 아, 지금 분위기가 너무 안 좋죠? 지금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지금 프리장 가격으로 252달러, 그리고 비트코인 업비트 가격 기준으로 1억 2,700만 원이에요. 저는 어제 프리장에서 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다시피 260달러에 두 주를 추매했고, 그리고 또 어제 잠들기 전에 제가 혹시나 해갖고 정규장을 확인해 봤는데 그 250달러에 한 주 추가 매수해서 어제 총 제가 총 세 주를 추가 매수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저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그 200달러 초반대까지는 계속 물타기 할 거고, 그 200달러까지는 깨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여기선 더 이제 하락할 수 있는 거 어디까지 하락할 수 있는지 그 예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, 그리고 지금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이런 비트코인이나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이런 영상을 그 만들기가 조금 저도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렇지만 저도 이제 하락장을 많이 경험해봤고, 이럴 때 사야지, 이럴 때 매수해야지 나중에 이제 기대 수익률이 높아져요. 여러분들, 그리고 여러분들도 뭐 비트코인이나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 혼자 하시는 게 아니라 저도 있다라는 거 그 알고 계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, 그 저도 하락장 많이 경험해 봤잖아요. 저도 그때 다른 분들 영상 보면서 좀 큰 힘을 얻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지금 막 주변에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 없잖아요. 비트코인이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이런 거에 투자하시는 분들보다는 그냥 미국 주식 S&P 500이라던가 아니면은 나스닥이라던가 아니면은 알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지, 이렇게 비트코인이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 중에 너무 힘드시면은 제 채널에 오셔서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그 소통하고 싶어서 댓글도 달아드리고, 영상으로도 이렇게 사연 같은 거 받아서 제가 같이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싶으니까요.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댓글이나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소통하는 방향으로 갈 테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, 우리 같이 이 하락장을 잘 극복해 나가자고요. 어차피 저는 그 비트코인 올해 무조건 2억까지는 갈 거고, 제가 지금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저는 600달러는 최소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지금 투자하고 있는 거거든요. 저는 오히려 더 떨어지면 기분이 너무 좋은 게 그 기대 수익률이 너무 높아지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이 하락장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, 어, 이거 제가 한 6월, 아무리 못해도 6월, 7월 달, 6월, 7월 달까지는 무조건 반등하니까요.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. 음? 그냥 오히려 이렇게 불장일 때는 그 수량을 못 늘려요. 이럴 때 조금씩 조금씩 계속 수량을 늘려놔야 나중에 갑자기 단기 급상승할 때 여태까지 모아놨던 게 이제 빛을 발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혹시 너무 힘드시면은 제 채널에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. 구독자분들 중에 지금 이렇게 추격 매수하고 싶어도 이렇게 돈이 너무 없고 갑자기 또 너무 요 며칠 동안 그 파락해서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 몇 분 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. 그 혹시 막 너무 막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거나 막 그러시면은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할 수는 없지만 저는 어떻게 하고 있다라고는 제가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향으로 제가 갈 테니까요. 우리 이 하락장 정말 잘 이겨내 보자고요. 자, 감사합니다.